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읽는 성경을 보시면 아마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나누어 놓았을 것입니다. 무슨 동그라미 표시가 있든지 아니면 무슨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나눠 놨는데, 제가 가진 성경은 이제 이십이 절부터는 아내와 남편에 대한 교훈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떼어버림으로써 의미가 상당히 왜곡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됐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가 사람이 그 인위적으로 어떤 성경 읽기를 도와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이 때때로 많은 도움이 되지만 때때로는 이게 성경 읽는데 방해가 될 때가 있습니다. 의미를 왜곡시킬 때가 있다는 것이죠. 뭐 대표적으로 장과 절을 나눈 것도 원래 원어에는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읽기도 편하고 찾아서 서로 이렇게 설교하거나 가르치거나 할 때 굉장히 편리한 부분들이 있지만 때로는 또 그것이 의미를 파악하는 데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가 이렇게 굉장히 그 의미 파악에 있어서 왜곡을 줄 수 있는 그런 현상인데, 어, 이십일 절에도 복종이고, 네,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도 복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십사 절에도 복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계속해서 복종에 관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그걸 딱 떼놓으니까 의미가 좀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피차 복종하라고 하셨는데 떼어놓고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돼버리니까 성경적 교훈이라기보다는 유교적 교훈에 가까워진 것이죠. 아, 남편에게 아내가 복종해야지, 남편이 어깨에 힘주고 아내들은 복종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물론 그 뒤로 이어지는 교훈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일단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떼어놓음으로써 의미가 좀 왜곡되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서로 복종하라는 것이죠. 서로, 남편이나 아내나.
또 목회자나 평신도나 이게 나누는 것도 이상하지만 어쨌든 서로가 서로에게, 지체들이 서로에게 복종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서 그리스도를 경외해야 된다. 그것으로서 그렇게 해야 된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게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복종의 모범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에 자신을 복종시키셨기 때문입니다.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죠. 이 교훈은 굉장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달을 때에 우리에 있어서 굉장히 새로운 영적인 지평이 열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아버지께 복종시키셨습니다. 경외함으로써 탄식하며 기도하시면서 끝까지 복종하셨는데, 복종하시되 어디까지 복종하십니까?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께만 복종하신 것이 아닙니까? 했는데 그게 아니라 교회에 자기 자신을 복종시켜 주십니다. 이 복종이라는 단어의 뜻은 이 그 아래에 둔다 하는 뜻입니다. 권위 아래, 그 복종하는 대상의 권위 아래에 자신을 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에 자신을 복종시키셨습니다 하면은 와, 참람하다. 교회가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 어떻게 그게 반대로 될 수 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외함이라는 단어를 빼버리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우리는 이 교훈을 받아야 되는데 너무나 황송한 교훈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정체성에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를 주는 교훈이 됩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교회에 자신을 복종시키셨느냐 하면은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복종하는 것이죠. 너희가 기도하는 대로 내가 하겠다는 것이죠. 내가 시키는 대로 너희가 해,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기도할 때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내가 너희들 기도하는 거 보고 마음에 들면 응답해주고 마음에 안 들면 응답 안 하고 그런 내용이 아니라 너희가 정말 믿고 기도한다면 그대로 된다. 그걸 우리에게 완전히 위임을 해주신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라고 말씀하실 때에 교회의 모든 그 하늘과 땅의 권세를 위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내게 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또 하늘에서도 풀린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묶고 푸는 권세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땅에 있다는 거예요. 땅에 있는 존귀한 성도들이 바로 그 권세를 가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위임해 주신 것이죠. 그러면 하늘을 땅에다가 복종시킨 것이죠. 그런 관계가 됐다는 것입니다. 야, 뭐 굉장하네, 우리가 그런 거야 하면서 가볍게 받아들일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하셨는데 너희가 서로 복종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전에 어떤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어느 학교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을 만나면 자기가 먼저, 교장 선생님이 먼저 깍듯이 인사를 한답니다. 그 아이들에게 계속 그렇게 인사를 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하는지 옆에서 물어보니까 이 아이들은 미래가 어떠한 인물이 나올지 모른다는 거예요. 대단한 인물들이 여기에 나올 것이다. 나는 그 아이들의 미래를 보면서 이 아이들에게 내가 인사하는 것이다. 깍듯하게 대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만약에 어 그냥 건들건들 양아치 같은 아이라면 어, 교장 선생님이 나한테 인사해? 어, 기분 좋은데? 뭐 이렇게 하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경외함을 아는 사람이라면 그 학생들 중에 제대로 생각이 있는 학생이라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교장 선생님이 인사를 하면 너무나 황송한 것이죠. 어이구, 어떻게 교장 선생님이 저한테 인사하십니까? 하면서 어, 바로 옷 매무새를 가다듬고 그렇게 인사를 하면서 그 인사를 하는 의도와 그런 그 중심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분이 왜 우리한테 먼저 인사를 하지? 그러면 이제 아, 교장 선생님이 그런 뜻으로 하시는구나 하면 그 다음부터 함부로 하겠습니까? 오히려 더 존경하게 되고 그 뜻을 더 받들게 되겠죠. 뭐 정말 이것과 비교할 수 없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고 완전히 그 이후에도 우리에게 그 이름을 의탁해 주시고 천국 열쇠를 주시고 이 하늘의 존귀한 부르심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기대치, 우리가 소망하면서 달려가야 될 길에 대해서 그것이 얼마나 존귀하고 아름다운 것이고 그것이 대단한 것인가, 위대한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 반추해보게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가 어떤 존재길래 이런 것까지 우리에게 맡겨주시냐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너무 하찮게 생각하는데, 그런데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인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반대가 아니야. 하나님 시키면 우리는 꼼짝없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 우리는 해야지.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반대라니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나 깨달아야 됩니다. 그 반대가 맞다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스스로를 복종시키셨습니다. 완전히 복종시키셨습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낮추셔서 우리 교회의 모든 것을 위임해 주시면서 너희가 하자는 대로 내가 하겠다. 너희가 기도하는 대로 내가 시행하겠다. 그 이름을 우리에게 완전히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것이죠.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존귀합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부르심이 존귀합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깨달아가야 됩니다. 이, 이 진리를 올바르게 깨달으면 우리는 영적인 새로운 지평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어마어마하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종하신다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황송해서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왜 그렇게까지 하셨냐는 거예요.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계속 우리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이 진리에 대해서 깨닫고 이렇게 우리를 대우하시는 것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마음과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복종함으로써 거기에 우리가 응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것도 복종하신 것이죠. 생명까지 주셨습니다. 구원하셨습니다. 지옥에 가지 않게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이 사실도 위대하지만 그 이후에 정말 놀라운 사실들은 이와 같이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대우하시고 우리에게 엄청난 이런 것들을 맡겨주시고 계시다 하는 것을 깨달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권세, 그리스도인의 부르심, 내가 하나님 앞에서의 이 존귀한 부르심 앞에서 황송함으로, 경외함으로 서로 복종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자기의 분량, 정말 그 부르심을 충성되게 감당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경박하게 생각할 일이 아니라 우리가 온몸을 다 바쳐서 평생을 완전하게 들여서 주님께 복종하게 되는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것이 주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자신을 복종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복종의 모범이 되시고 또 우리를 존귀하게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거기에 화답해서 우리도 그리스도께 복종하고 피차 복종함으로써 이 하나님 나라의 귀중한 부르심을 이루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